여자는 남편의 육십 세 생일 연회에서 공개적으로 이혼을 요구했다. 뜻밖에도 남편은 신이 나서 흔쾌히 승낙하며 여자는 가고 싶은 대로 가라며 이제야말로 첫사랑과 당당하게 함께할 수 있다고 말했다. 하지만 여자가 남편의 외도 증거가 확실하다며 재산 분할 없이 나가야 한다고 하자 남편은 갑자기 무릎을 꿇고 아내에게 제발 체면을 구기지 말아달라고 애원했다. 자신은 현재 의학계의 태도이자 저명인사라고 덧붙였다. 하지만 아내는 단호했고 남편이 아무리 애원해도 오늘 이 결혼은 끝내겠다고 말했다. 바로 하루 전 여자는 결혼 오십 년 된 남편이 이십오 년 전에 이미 바람을 피웠다는 사실을 알고 경악했다. 잦은 출장을 핑계로 첫사랑과 데이트를 즐겼고 심지어 두 사람의 사진을 앨범에 담아 기념하기까지 했다. 그제서야 여자는 평생 남편과 시댁 식구들을 헌신적으로 모시고 남편의 성공을 위해 헌신했지만 결국 남은 것은 남편의 배신뿐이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녀는 분노하며 남편에게 왜 이렇게 대하냐고 묻자 남편은 뺨을 세게 때렸다. 남편은 여자가 억지를 부린다고 꾸짖으며 마음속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항상 첫사랑이라고 말했다. 가난 때문에 첫사랑 부모님이 반대하지 않았다면 여자랑 결혼하지 않았을 텐데 이제 성공했으니 꼭 어릴 적의 아쉬움을 달래야겠다며 여자는 억울함을 드러냈다. 자신은 정식 아내이고 첫사랑은 불륜녀라고 어떻게 다시 남편에게 뺨을 맞았다. 이어서 남편은 첫사랑을 찾아 떠나려 하고 여자는 남편에게 완전히 실망했다. 내일의 잔치에서 남편의 명예를 실추시키기로 결심했다.